오늘은 야당역에 위치한 양꼬치 꿔바로우 볶음밥 맛집 청원 양꼬치를 소개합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 층으로 올라가세요. 영업시간은 오후 네 시부터 새벽 한 시이며 매주 일요일 정기휴무입니다. 꽤 넓은 편이고 테이블을 붙이면 단체 회식도 가능해요. 예전에 방문했을 때 여러 종류의 꼬치를 먹어봤는데 개인적으로는 기본 양꼬치가 제일 무난하고 맛있었던 터라 항상 양꼬치로 먹습니다. 반찬은 간소하지만 양꼬치와 잘 어울려요. 예쁜 핑크빛 양꼬치가 나오면 홈에 맞춰서 잘 세팅합니다. 양고기 기름에 불꽃이 솟아오르면 숯에 물을 뿌려주세요. 잘 익은 양꼬치는 젓가락을 사용해서 꼬치에서 빼낸 뒤에 쯔란을 콕콕 찍어 먹으면 겉바속촉 육즙 팡팡 아주 맛있습니다. 고기 자체에 간을 했는지 고기만 먹어도 싱겁지 않아요. 된장찌개는 은근히 칼칼하고 간이 세서 꼬치뿐만 아니라 모든 메뉴와 잘 어울립니다. 바삭하면서도 쫄깃한 꿔바로우는 새콤달콤해서 사이드 메뉴로 제격이에요. 들숨에 드시면 식초 때문에 살에 걸릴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볶음밥은 싱거운 편이라 쯔란 찍은 양꼬치고기나 된장찌개와 함께 먹으면 간이 알맞아요. 양꼬치를 한바탕 먹고 나서 허기가 달래지면 마늘구이를 주문해서 함께 먹습니다. 껍질 부분에 양고기 기름을 발라주고 구우면 더 빨리 익어요. 마늘은 자리를 많이 차지해서 한 칸을 띄우고 구워야 합니다. 잘 구워진 마늘은 껍질을 까서 양꼬치와 함께 드시면 궁합이 좋아요. 양꼬치, 꿔바로우, 볶음밥 맛집 청원 양꼬치를 적극 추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